자, 오늘은 아시아 지역 탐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지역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페리, 택시, 돌무쉬, 마르마라이, 마르마라 해저터널, 여러 교통수단들을 이용해서 유럽 구시가 혹은 신시가에서 아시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륙을 횡단하는, 바다를 건너서 대륙에서 대륙으로 갈 가치가 있느냐? 충분히 가치가 있죠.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현지인들의 삶이 궁금하다면 아시아 지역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좀 여유로운 여행 속에서 어떤 현지인들만 누릴 수 있는 그런 여유를 나도 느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게 사실은 여행의 또 묘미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면 아시아 지역으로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랄게요. 카드쿄이, 이 아시아 지역에서 사람들이 또 가장 많이 모여서 사는 곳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상권이 또 발달해 있고, 생선시장뿐만 아니고 여러 시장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 바로 카드쿄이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그런 어떤 재래시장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진짜 사람 사는 모습 볼 수 있고, 그 안에 위치해 있는 맛있는 레스토랑들, 다양한 후식들, 이런 것들, 터키 현지 음식을 또 많이 맛볼 수 있는 곳이 카드쿄이여서 카드쿄이는 진짜 꼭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모다지구라고 해서, 모다는 터키어로는 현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트렌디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 그대로 이스탄불의 힙스터들은 다 여기에 모여 있어요. 네. 또 잘 나가는 가게들, 인스타그램에 계속해서 뜨는 그런 좀 트렌디한 샵들, 이런 것들은 위치 확인해보면 100이면 100 모다 지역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모다 지역에 가셔서 여러 빈티지 샵도 있고 또 여러 이제 매장들이 있기 때문에 편집샵 같은 곳에서 신발이라든지 옷이라든지 이런 것들 구매를 해보셔도 참 즐거운 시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카드쿄이랑은 조금 다르게 살짝 이슬람의 향기가 묻어나는 위스크다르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카드쿄이는 보면은 거리에서 이렇게 오픈된 어떤 바에서 또 맥주 한잔하거나 이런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위스크다르 지역은 오히려 히잡 쓴 여성분들을 또 많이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남성분들이 쓰는 그 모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슬람의 느낌이 좀 더 강한, 색채가 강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흐리마 술탄 사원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사원도 있고요. 또 크즈쿨레시라고 해서 또 이스탄불의 이 바다를 장식하고 있는 아름다운 섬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위스크다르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 위스크다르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물론 이제 사원도 좋지만 그 해안도로 따라서 천천히 한 20분 정도만 걸어가면 크즈쿨레시가 나오거든요. 이 아름다운 크즈쿨레시까지 걸어가서 그 방파제에 있는 카페에 앉아서 차 한잔하며 이 저물어가는 해를 바라보고 또 야경 바라보는 그 시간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크즈쿨레시가 있는 곳까지, 왜 에펠탑을 굉장히 싫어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은 에펠탑이 너무 싫어서 매일매일 에펠탑에 올라갔대요. 그래야 에펠탑이 내 눈에서 안 보이니까. 그런 것처럼 크즈쿨레시의 진정한 매력은 크즈쿨레시 그 자체에 가는 게 아니고 크즈쿨레시 앞까지 가서 거기 앉아서 크즈쿨레시를 바라보는 게 진짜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파제 카페에 앉아서 아름다운 크즈쿨레시 보면서 차도 한잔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보시는 게 어떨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일몰 보러 가기 좋은 곳이죠, 위스크다르는. 자, 그리고 거기에서 좀 더 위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뭐가 있냐면 북쪽으로 올라가면 페리쿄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페리쿄이는 뭐 아시아 지역의 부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집도 굉장히 다들 큼직큼직하고 뭐 카페도 있고 그러합니다. 그래서 약간 베벡 지역하고는 조금 다른 부촌의 느낌이어서 약간 좀 그냥 부촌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거주지 같은 느낌의 고요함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즈쿨레시 지나서 페리쿄이까지 한번 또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유럽의 신시가 지역에 돌마바흐체 궁전이 있다면 아시아 지역의 경우에는 베일레르베이 궁전이 있습니다. 두 궁전이 굉장히 유사한데 돌마바흐체 궁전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본궁, 세 번째, 오스만 제국의 세 번째 본궁이고요. 베일레르베이 궁전은 술탄들의 여름 궁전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 가는 곳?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규모는 당연히 베일레르베이 궁전이 훨씬 작지만 내부가 훨씬 더 시원하고 아기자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원하다는 게 아니고 그 분위기 자체가 대부분 다 푸른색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청명해지는 느낌? 그리고 내부가 또 화려하게 꾸며져 있어서 그렇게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군데 참르자 3종 세트입니다. 참르자 사원, 참르자 언덕, 참르자 전망대 이렇게 세 군데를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참르자 언덕의 경우에는 뭐 워낙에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높은 언덕이고 올라가셔서 이렇게 보시면 이스탄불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면서 또 보스포러스 해협과 다리와 보스포러스 대교와 반대편 유럽의 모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현 정부 들어서 생긴 사원이 바로 이 참르자 사원인데, 참르자 사원이 이스탄불에 존재하는 사원들 가운데 가장 큰 사원입니다. 네, 현대에 만들어진 것, 과거 오스만 제국 때 만들어진 것 통틀어서 가장 큰 사원이거든요. 여기도 엄청나게 커요. 어쨌든 간에. 네, 크기 때문에 한번 가셔서 보실 만하다고 저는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참르자 전망대 올라가시면 이게 참르자 언덕에 있는 거니까 언덕보다 당연히 더 높겠죠. 또 어마어마한 360도 view를 자랑하는 전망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추천을 해드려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제가 구시가 지역이라든지 신시가 지역이라든지 이 유럽 사이드의 어떤 명소들을 소개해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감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좀 경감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말 그대로 현지인들의 모습을 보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좀 더 고요하고 좀 내적인 어떤 평화 이런 것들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시라면 아시아 지역에 가셔서 이런 다양한 그리고 매력적인 모습들 꼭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